강릉고등학교 야구부가 제오십 회 봉황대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결승에서 부산고에 영 대 일로 아쉽게 패했습니다. 강릉고는 이천십구 년에 이어 또다시 준우승을 차지하며 다음 대회를 기약했습니다. 보도에 모재성 기자입니다.
팽팽한 투수전이었습니다. 제오십 회 봉황대기 결승에 오른 강릉고와 부산고 모두 압도적인 투수력을 선보이며 사 회까지 서로 단 일 득점도 주지 않았습니다. 강릉고는 에이스 김백산을 비롯해 이 학년 조경민과 육청명을 투입하면서 부산고 타선을 틀어막았지만 오 회 초 부산고 김태현 선수에게 맞은 적시타가 뼈아팠습니다. 영 대 일로 끌려가며 좀처럼 득점을 내지 못한 강릉고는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발휘했지만 구 회 말 삼자 범퇴로 물러나면서 이천십구 년에 이어 준우승으로 대회를 마감했습니다.
꼭 다 같이 우승하고 싶었는데 저희가 너무 긴장한 탓에 너무 제 실력이 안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아쉽습니다.
강릉고는 이번 봉황대기를 사령탑 없이 치렀습니다. 최재호 감독이 십팔 세 이하 세계 청소년 야구 선수권대회 지휘봉을 잡으면서 이창열 코치가 감독 대행으로 팀을 이끌었습니다. 하지만 사령탑이 부재한 상황 속에서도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전국 고교야구의 강자임을 입증했다는 평가입니다.
이렇게 열심히 해줬는데 안 되는 거는 또 다음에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, 네, 너무 고생했다고 선수에게 말해, 말하고 싶습니다.
아쉽게 준우승을 한 강릉고등학교 야구부는 한 달여 남은 전국체전에서는 반드시 우승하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. G1News 모재성입니다.